돈을 안 들이고 나는 골프 제대로 한번 배우는 방법이 있을까? 우리 PD님은 지금 돈 안 들이고 내가 독학으로 지금 90개 초반까지 왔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런 불안감이 있을 것 같아요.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80대 후반 이하로는 안 떨어질 것 같은 불안감.
맞아요.
그것 때문에 그거를 개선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 어떤 방법이 최고일까? 이게 궁금해서 저한테 질문 던진 것 같고, 골프는 그래요. 수많은 연습도 필요해요. 근데 이제 PD님 수많은 연습 안 해보셨죠? 자료들은 넘치고 넘칩니다. 근데 너무 방대하죠. 골프스윙이란 건 뭔가 하나 꽂혔을 때 이게 해소가 되지 않으면 정신병이 와요. 굉장히 괴롭습니다. 그래서 PD님이 지금 이제 독학으로 이게 힘든 이유는 내가 때때마다 뭔가 딱 정확하게 혼란스러울 때 그걸 해소해야 할 답이 필요한데, 그런 거를 그때마다 자료로 찾아봤을 때 너무 방대한 자료로 오히려 혼란스럽거나, 그리고 내 몸이 그 정도로 트레이닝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것들을 내 걸로 학습해서 내 걸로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들을 견디지 못하는 이유. 충분히 독학으로도 가능하나 시간이 좀 걸리겠죠. 그리고 부지런함이 있어야 돼요. 말 그대로 부지런하다는 얘기는 뭐냐면, PD님이 하루에 1시간 연습을 한다. 독학을 하실 분은 3시간 해라. 제일 중요한 거, 연습장 와서 하고 싶은 학습하지 말고 내가 해야 되는 연습을 꼭 찾으세요. 먼저. 그게 우선이에요. 연습장 나와서 무조건 연습한다고 그게 내가 골프가 성장한다? 절대 아닙니다. 예를 들어 당기고 막 힘을 써서 내가 공을 치는데, 아, 내가 오늘 공을 200개 쳤네. 아, 오늘 좀 는 것 같아. 아니에요. 200개 망가진 겁니다. 필드 가서 200번 실수할 일을 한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망가지는 걸 내가 교정하는 방법이 뭘까? 찾아보세요. 서칭을 막 하세요. 유튜브로 찾고 노력해서 얘를, 아, 내가 이게 당기는 게 아니라 그 원리에 대한 이해, 요것들을 갖고 내가 연습장에서 학습을 했을 때 비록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. 그래서 유튜브 아무거나 보는 것도 혼란스러울 거예요. 여러 명을 보는 것도 중요한 것도 아니고, 뭐 얘기의 결론을 내자면요, 이렇습니다. 독학 가능할 거라 봐요. 세월이 좋아졌습니다. 다만 독학으로 하시기에는 정말 부지런해야 돼요. 그리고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 인내를 충분히 가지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해서 안 된다 이런 거는 선생님 있을 때는 내가 핑계도 댈 수 있고 짜증 낼 수 있고 이제 할 수 있겠지만, 독학 골퍼들은 정말 우승자처럼 뭐 이렇게 외로워야 됩니다. 좀 외롭고 인내를 감수하고 그러면서 배워가야 성공할 수 있는 게 독학입니다. 절대 조바심 내지 마시고 청사진 걸어가면서. 그래서 뭐 인내를 하다 하다 안 돼서 못 믿겠어 그러면 이제 저 찾아오세요. 제가 물심양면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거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. 그런 어려움들을 좀 해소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있잖아요. 그 저희 컨텐츠로 독학, 지금까지 독학했어요. 근데 뭐 궁금한 사항도 있을 겁니다. 또 안 풀리는 부분. 아니 반대로 김정만 프로가 어느 정도 막히지 않고 풀어낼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, 괴롭히고 싶다, 그런 분들 있을 겁니다. 레터로 여러분들 그 궁금증들 갖고 와보시면 제가 시원하게 좀 해소를 할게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 중에서 독학 골프도 좀 있을 거라고 하니까 저희가 따로 모아서 컨텐츠를 한번 제작해보면 어떨까 싶어요. 그래서 댓글 올려주시고 선정되신 분들은 거기에 대한 본인들이 궁금한 사항들, 뭐 터무니없는 거 하지 마세요. 뭐 예를 들어 이 여자가 좋은데 이 여자랑 살아야 될까요? 뭐 이런 질문 하지 마시고, 정말 골프 스윙에만 대해서 내가 더 정말 탄탄하게 알고 싶다, 이거는 흔들리기 싫다 라는 질문들 갖고 계시면 신청해 주십시오. 그러면 제가 기획해서요 한번 공지하도록 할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필수예요. 네, 부탁드립니다.
막 몰리시겠어요.
아, 몰리면 어때?
아, 그럼 어떻게 다 해야 돼요?
아니 그러면 감사한 거지.
다 해주셔야 돼요.
다 해주지 뭐. 아이고, 그건 뭐 고마운 걱정을 해.